<laughs> 힘이 들어. 이거 캐면서 힘이 들어가서 끙끙댄다. 끙끙대.
인사해야죠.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우리도 드디어 홍산마늘을 캡니다. 홍산마늘. 홍산마늘인데 여기는 약간 물기가 있는 배수가 좀 덜, 덜 되는 밭이라 가지고 어, 지금 근데 어, 이걸 캐는데 약간 물기가 살짝 스며드는 것 같아요. 근데 마늘은 되게 커. 어. 마늘은 이 정도면 어, 제 주먹만 하네. 조금 뻥 들어가고, 예, 그 정도 우리 집 커면 이게 바로 이제 홍산 마늘인데, 홍산 마늘을 이제 무조건 우리 <laughs> 솔바위농원 구독자님들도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어, 홍산 마늘 심으셔야 됩니다. 이 진짜 홍산 마늘이 예, 이렇게 좋은데, 그리고 이거 봐, 전체적으로 다 좋아, 다.
음.
이렇게 하면 여기 한번 캐볼까? 음. 우리는 이제 비닐이 깔고 여기에 이제 짚을 갖다가 전부 다 올렸었잖아요, 이렇게. 예. 갖고, 음, 음. 이게 이제 그 요거 요게 그 마늘 캐는 거거든요. 이렇게, 예. 딱 이렇게 눌러서 그래갖고, 음, 음. 이렇게. 그리고 이거 할 때 절대 이렇게 이렇게 때리면 안 돼요. 예. 때리면 안 되고 이렇게 흙을 털어야 돼요.
어,
왜냐면 때리면 나중에 상해. 음.
아,
여기 뿌리만 이렇게 해야 돼. 뿌리만. 그래갖고 만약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뿌리만. 음. 그 다음 말르면 또 흙이 금방 떨어져요. 그러니까 절대 이렇게 어, 흙이 있다 그래갖고 이렇게 이렇게 털면 안 돼요. 음. 저기 우리 딸내미 아주, 우와, 당조고추가 그렇게 많이 땄어? 저 봐요, 봐봐. 우리 이거 봐, 봐봐, 이거 봐봐. 이야, 이렇게 많이 따왔어. 이야, 이리 봐봐. 우리 딸내미 봐라. 이야, 장군이 일로 와봐. 장군이 보고 싶다 그러더라. 일로 와, 일로 와, 앉아. 응, 손, 손, 장군이 손. 야, 우리 딸 아주 고생했네. 많이도 따왔다, 야. 응? 장군아, 장군아 앉아봐봐. 인사 좀 해. 자, 이제 다시 마늘 캐야 됩니다.
장군, 장군이는 요새 낮잠 자는데 아주.
우리 이제 요즘에 워낙 바쁘다 보니까 사람이 없으니까 우리 딸도 요즘에는 뭐 고추도 땄다가, 어, 포장도 했다가 그러고 있습니다.
이 홍산마늘 그렇게 해서 이제 베란다에 이렇게 망에다가 해서 걸어 놓으면, 음, 이 홍산마늘 자체가 워낙 단단하기 때문에 저장성이 되게 좋대요, 좋기는. 그리고 우리는 이게 지금 어느 정도 마늘이 다 말랐잖아요. 그리고 풀이 되게 많았었어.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 제가 어제 이거를 예초기로 다 쳐버렸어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딱 해서 묶어 놓으려고, 오십 개씩 이렇게 묶어 놓으려고 아예 싹 쳐버렸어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외려 부피가 좀 적어서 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가 원래 홍산마늘 여기가 약간 파랗게 돼 있거든요, 여기가.
음,
예, 근데 이제 마르면, 예, 약간 더 파랗게, 예, 돼요, 이게.
그게 말를수록, 말를수록 파랗다고.
여기가. 이게 바로 홍산마늘입니다.
알도, 알도 큽니다.
음, 이게 홍산마늘은 뭐 난지형, 산지형 관계없이 아무 데서나 이게 다 잘 된대요, 이게. 그러니까 내년에는 홍산마늘 좀 많이 심어서 어, 수확을 많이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이쪽을 캔 거 봐봐, 여기. 응. 응. 이렇게 담았는데 다 커. 응. 오늘 말에, 올해 진짜 마늘값도 좋은데. 응? 응. 그 이쪽에 한번 쭉 보여줘 봐봐. 예. 다 예초기를 확 쳐가지고 나중에 특별히 뭐 예, 자를 필요도 없어요. 어, 제가 이제 여기 홍산 마늘, 지난번에 우리가 어, 마늘 동네 분 거 이제 마늘을 갖다가 우리가 어, 이거 올렸더니 마늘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수소문을 해서 어, 안중 마늘이 되게 유명하거든요. 항토, 진짜 항토 땅에서 재배한 마늘이에요. 그래서 이 마늘이 단단하고 맛이 있고 항토 마늘이 진짜 좋거든요. 근데 이제 홍산 마늘도 그렇게 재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홍산 마늘을 되게 많이 재배를 했기 때문에 제가 요번에 어, 홍산 마늘 갖다가 어, 제가 한번 어, 며칠 있다가 유튜브에 올릴 겁니다. 우리는 뭐, 어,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냥 우리 먹고 뭐 내년에 종자할 거 그 정도만 하는데, 그 좀 저렴한 가격으로 해서 제가 어, 유튜브에 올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대를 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진짜. 예.
시장에 마늘 가격이 어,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예, 되게 비싸. 예.
음.
가격이 거의 뭐 한 육만 원 선 그 정도 해. 근데 우리는 이제 진짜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그렇게 할 거니까 기대를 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홍산 마늘.
야, 역시
이게 바로 어, 코끼리 마늘입니다. 코끼리 마늘. 이 코끼리 마늘을 왜 코끼리 마늘이냐? 커서.
딴 거랑 비교를 해봤어야 되는 건데, 그래야
이런 건 이제 작은 거 심은 거다, 이런 거.
이게 주화로도 심은 게 있잖아요.
예, 요거 주화를 좀 저쪽에 심은 게 이제 요 주화 갖다 심으면 내년에 이제 좀 더 커지지.
응.
자, 이거, 이거 한번 해보자. 이거. 아우, 와, 어우, 어우, 이야, 이야, 이거 뿌리 봐, 뿌리.
어우,
이거 봐봐. 이야, 대빵 크다, 진짜. 이야,
음, 좋다.
와, 진짜 크다, 씨. 응?
뿌리도 좋고. 우와.
응. 자, 이게 바로 코끼리 마늘입니다. 진짜 커, 진짜. 응. 주먹. 주먹하고 비교. 응. 아, 진짜 크다. 마늘, 예, 마늘 수확하는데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네. 우와, 뿌듯하다.
아, 오늘 우리 홍산 마늘하고 그 다음에 어, 코끼리 마늘 이렇게 재배, 오늘 수확을 했는데, 어, 올해 뭐 마늘값도 좋다라는데, 야, 진짜 큽니다, 진짜. 아, 오늘 이제 홍산 마늘 저장 잘 해가지고 내년에 우리 올해, 어, 지난해 이제 한 사십 킬로그램를 심었거든요. 그러면 여섯 배, 사륙에 이십사, 어, 스물네 접이 나오는데, 어, 올해 내년에 이제 홍산 마늘 잘 심어가지고 좀 넉넉히, 예, 수확을 해서 판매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솔바위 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